오케이.
자, 인트로 해주세요, 디아님. 전 이미 했어요, 한번 최근에.
사회자님이 안 하셨어요?
저 이미 최근에 했어요.
오케이. 오늘 해볼 것은 그래서 뭐죠?
경매예요.
오케이, 경매고.
고!
고고.
오케이.
맞다!
오.
이번 포켓몬 주제. 빠밤.
뭐죠? 뭐임?
나 맨날 포켓몬 꺼내고 이런다, 맞지?
그쵸.
이제 이 정도는 버릇이다, 야.
네네.
이번에는 모든 포켓몬의 기술은 하나입니다.
오.
하나만 가지고 있어요. 이거 한번 구매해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
설마 공격 기술도 없는 거 있나요?
진짜로 기술이 하나예요. 저도 잘 몰라요, 그건. 적어도 저는 그렇게 만들어놨어요.
어허.
적어도 쓸만하긴 해놔라.
오케이.
쓸 수 있게 만들어놨으니까 자, 하시면 됩니다. 자, 안에서 그만 꺼내시고요. 잠시만요. 50개가 아닌데 실수했다. 저는 일단 14개요.
썬더가 지금 포켓몬 중에 1tier잖아요?
아니, 그 환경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실상. 그러니까 폭풍이라는 기술을 배우게 되면서 얘가 쓸만해진 거지, 환경의 요소도 있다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 그 rating에.
하지만 난 30원.
나 31 가지세요.
40. 이거 주네.
40까지는 아니야.
난 40 정도의 가치가 있다 생각해.
그렇게 좋은, 근데 폭풍을 배운다는 가정이 없어요, 사실상.
<laughs> 아, 나쁘지 않긴 해. 이 정도면.
나 볼때 저거 나빠.
아, 아니야. 좋아.
자, 갑시다. 블라인드네 벌써. 오케이, 비크틴이고요.
비크틴이요.
아니에요.
저 반세트요.
아니라는데?
누가 봐도 티니 이러고 있는데?
아니에요.
들려?
얘 저번에 뭐지? 야, 애 이름 말한다, 야. 야, 저 반세트요? 몇 개 거실래요?
반 세트? 그 정도의 가치가 있다 생각해요?
네.
반 세트하고 하나 더.
33개? 가지세요.
뭐지?
왜냐면 비크틴이가 맞거든요.
아니, 분명 블라인드인데 이게 다 알아버리면 블라인드를 왜 하는 거야?
아, 전 몰랐어요.
아, 니가 잘 선정해 오던가.
그럼 빠르게 다음 포켓몬 공개할게요.
오케이.
이겁니다.
저라고야.
필요하고요.
나쁘지 않죠, 강철비. 50.
가지세요.
오케이.
쉽게 가치는 안 할 것 같은데?
나쁘지 않지. 기술이 좋을 거란 말이야. 얘는 기술 폭이 좀 넓거든요. 나쁘지 않단 말이지, 기술이.
과연 그럴까? 안 뽑길 잘했다.
딱 생긴 것처럼 한다.
<laughs>
어우, 그럼.
야, 근데 이거, 야, 이거 3개 빼. 뭔 소리야. 야, 이거 기술이 하나라고 했지. 그걸 두 번 하라고 한 적은 없어.
그럼 바로 도구 공개하도록 할게요.
예.
네.
잠시만요. 일단 도구를 좀 꺼내야 돼서.
빨리 하세요.
네, 꺼냈어요.
보여주세요, 그러면.
그럼 약점보험.
이거고요.
약보 1개 가지세요.
이 정도면 가치 큰데? 3개. 3개 준다고?
죄송한데 약보를 터뜨릴 일이 거의 없어요.
아, 맞네.
<laughs> 진짜 진짜 죄송한데 약보가 터질 일이 없어요.
스킬 하나구나 우리. <laughs> 맞네. 아, 똑똑하시네요.
자, 다음 블라인드. 오케이, 누군지 알았어요.
와, 울음소리 듣고 알 수 있어?
저 20개요. 39.
가지세요.
오케이, 로토무 주세요.
로토무요?
네, 바로 정답은 로토무가 아닌 멜탄이었고요.
뭐야!
와,
로톰! 이러던데?
이모님 그토록 갖고 싶은 멜탄 여기서 가져갔네?
맞네, 여기서
축하해.
그럼요.
구했네. 여기서 메탄 얻었네.
제가 유튜브를 또 봤거든요.
축하해.
기술이 좋겠지?
맞지, 맞지.
기술은
자, 그 다음 포켓몬.
반셋이요.
40개.
가지세요. 낭낭하고요.
네, 도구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거고요.
한 개요. 이건 주자. 메탄 좀 끼워주자 한번.
오케이.
<laughs> 오케이.
하지만 3개.
아, 가지셈.
이걸 그냥 준다고?
굳이 가질 필요까지는 없어.
어? 아니, 나 필요 없는데 이거?
나도 필요 없어. 그러면 줘. 3개 살게.
오케이.
오케이.
가지세요.
이렇게 구매하는 거임.
오케이.
전화해서 줘봐요. 갑시다.
어허, 그거 사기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잠깐만, 떼고 있어.
아니라뇨. 여기 점프 한 번 성공하면 드림.
거참 사기치지 맙시다.
여기 3개 딱 드림.
진짜?
딱 3개임.
오케이. 오케이.
어허, 내가 점프.
보여줘. 와, 점프 겁나 잘했다 방금.
와씨, 미친.
와, 점프 겁나 잘해.
소리 들어주세요.
네.
난 딱 알았어.
들어봤는데?
난 딱 알았어. 한 개, 세 개, 딱 30.
2개, 4개, 28. 가지세요?
오케이, 개노세크트 주세요.
네, 겐누세크트입니다.
어? 진짜?
네!
왜 근데 하나로 했어?
응?
뭐야?
Bluffing이지, bluffing이지.
우와, 님 또 천재시네요?
이게 bluffing이에요. 보셨어요?
와, 똑똑하시네요.
모를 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다시 블라인드.
오케이.
플러스 나.
뭐지?
풀타입 같은데? 34. 오케이, 가지세요.
네, 바로 이거였고요.
<laughs>
유명합니다.
자, 무슨 기술을 가졌을까요? 과연? 진짜 나쁘지 않은데? 응?
그래도 눈여야. 지금 전설이 몇 마리인데.
야, 포장하고 있잖아, 조용히 해. <laughs>
<laughs>
<laughs> 다음 이거고요.
포장하고 있어, 나.
열어주세요.
이겁니다.
저 40개.
50개.
가지세요.
멋집니다. 이거 나쁘지 않아요.
뭔데요?
과연?
바로 이겁니다.
저 0개요.
오케이, 하나 걸게요.
오케이, 가지세요.
감사합니다. 와, 레벨업 하기 좋겠다.
네, 그럼 다음 포켓몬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거고요.
오케이. 나 20개.
그럼 뭐게?
음흠.
저걸 다 가져가야지 제가 6마리란 말이에요. 근데 그렇다면 실수로 돈 계산을 잘못했단 말이지, 내가 지금.
음흠.
제가 좋다? 저 74개. 저는 5마리만 가져가겠습니다. 기술은 미친, 잘못 데려왔다.
<laughs> 입양 실패.
정말 정말 잘못된 도박. 엄마가 도박하지 말랬는데.
그치. 도박하면 안 돼.
자, 소리 들읍시다.
자, 소리를 말하기에 앞서서 이 친구는 단언컨대 이 경매에서 최강입니다.
오.
믿고 간다. 74개.
없음, 나. <laughs> 가져가세요.
가자. 나 5마리로만 간다.
이 경매의 최강, 이 경매의 자랑, 바로 다분입니다.
와.
너 남아.
<laughs> 제가 왜 최강이라 말했는지 이제 아실 거예요.
보여줘봐. 뭐 멸망은 뭐지, 심판의 몫이 배우고 있겠지 뭐.
이묵님
넌 왜 이렇게 뻔하니 얘가?
남아야겠네요 오늘.
자, 나머지 가시면 돼요.
<laughs>
저 빵원이에요.
이거예요.
오. 킬가르도?
이거 말고 다른 포켓몬도 있는데 한 개 보실래요?
오케이. 볼게요.
역킹이겠지.
이거거든요?
아, 잉어킹 근데 기술 좋을 수도 있어 난. 잉어킹 할게요.
<laughs> 저 지금 당황했거든요?
맞죠?
바꾸지 말고 그대로 주시면 돼요. 자, 본인이 가진다고 하셨습니다.
진짜요?
아니, 나 사회자님 믿어.
이거 PC 안 씀? 님 7마리잖아요.
쓸 게 있음?
님 7마리잖아요.
저 6마리인데? 나 아무것도 없는데?
어? 왜 없어? 어? 아닌데?
나 6마리 샀는데?
뭔 소리 12마리를 판매했는데. 아니, 야, 빨리 보여줘봐. 야, 이 새끼 빨리 보여줘봐.
뭐지? 중간에 하나 스킵됐나?
빨리 보여줘봐. 빨리 보여줘.
나 진짜 6마리야.
보여줘봐.
어? 이게 왜 여기 있지?
카포나비나 씹새끼야!
버그인가? 그래.
<laughs>
카프나비나가 왜 여기 있지?
그 좋은 포켓몬인데?
빼, 저거 빼. 5대5로 할게요, 그냥 오늘은. 아, 나 시작은 메탄으로 하고 싶었는데?
오케이. 어? 나쁘지 않은데 상성? 자.
그러면 나쁘게 하면 되지.
와, 이걸 바꾸네. 활용 대신 써볼게요.
와, 존나 아파요, 잠시만.
자, 이 비크니트로 말할 것 같으면 V 제너레이트를 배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녕? 이러면 안 아프죠, 진짜로.
잠깐만. 오, 상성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어요.
하지만, 얘가 가지고 있는 기술은 더 굉장해요.
뭐죠?
보시면 알아요.
아, 잉어킹.
대폭발이거든요.
오, 잉어킹 상성에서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러면?
레전드인데?
자, <laughs> 이 친구 꺼낼게요.
가지고 있는 기술이, 아, 얘 심판의 뭉치예요. 미친.
나 사슬붙기예요 심지어.
못 때려요.
아니, 나 사슬붙기라고.
나 이제 난동무리기야?
와. 오케이.
아, 존나 아파.
나쁘잖아요.
아니, 나에겐 이게 있지. 흡혈.
잠시만. 오!
오, 존나 세, 뭐야. 아, 맞다. 악타임한테 강하지?
너무 세네.
벌레 강해, 상당히 강해요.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다시 비크티니로.
아, 씨, 하필 가지고 있는 기술이 흡혈밖에 없어, 씨.
오케이, 나이스.
비크티니가 14기예요. 왜 나비나를 안 줘가지고 이 쓸모없는 놈아.
비크티니 너무 사기인데?
네?
너무 좋아.
로켓 발치기.
사이다님 굿. 오케이, 뭐야.
스피드 내려갔다며. 제가 더 빨라. 얘 버틸 수 있겠지? 진화의 지석인데?
멸단 강철 아닌가?
강철이에요. 2배예요.
두 배인데?
미친.
오, 비크티니 사기야.
너 남아있다. 끝나고 오늘.
엔딩 어떡하나요?
재미없으니까 넘기죠. 끝.
오케이, 끝.